다섯 번째, 다니엘의 꿈 해석. 아무도 맞추지 못했던, 아무도 알지 못했던 그 꿈을 다니엘이 해석하기 시작해요. 어떻게? 그 전날 밤 하나님이 꿈을 통해 다니엘에게 알려주셨으니까요. 근데 다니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내가 잘나고 똑똑해서 왕의 꿈을 맞추는 게 아니라 이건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지혜이기 때문에 내가 맞출 수 있습니다 라고 먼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고 다니엘이 말하기 시작합니다. 여섯 번째, 신상의 모습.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꾸었는데 어떤 신상이 그 꿈에 나왔거든요. 머리는 금으로 됐어요. 가슴과 팔은 은이에요. 그리고 놋으로 된 배와 넓적다리, 다리는 철로 되었어요. 그리고 발에 철과 진흙이 섞여 있었어요. 엄청 무섭고 두렵게 생긴 거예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런 신상을 느부갓네살 왕이 보고 있는데 갑자기 엄청 큰 돌이 나타나서 신상을 다 부서뜨려 버렸어요. 이 꿈 때문에 느부갓네살 왕은 잠을 자지 못했던 거예요. 여기에 말했던 머리 금은 느부갓네살 왕을 이야기를 해요. 최고의 왕. 하지만 사실 이 왕의 힘 또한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다니엘은 이야기해요. 그리고 가슴과 팔, 은은 이제 곧 나올 메대와 바사라는 나라, 고레스 왕국을 이야기합니다. 놋은 그리스란 나라가 나라 전쟁을 해서 땅을 넓게 넓게 가지게 될 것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철은 가장 강력한데 여태까지 있었던 모든 왕국들을 다 무너뜨린 로마라는 왕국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갑자기 날라와 쳤던 돌, 그건 결국 하나님의 통치. 그러니까 인간이 아무리 뛰어나고 싸움을 잘하고 힘이 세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결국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것이다 라는 것이 이 꿈의 내용이었어요. 일곱 번째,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리다. 다니엘의 그 말을 듣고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떨기 시작을 해요. 물론 하나님을 진짜 믿어서 했던 행동은 아니지만 지금 두려워하고 있어요. 어제 뭐라고 했죠? 느부갓네살 왕이 엄청 난폭하고 무서운 왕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왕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두려워 떨고 있어요.
자기가 아무리 뛰어나도 하나님 앞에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걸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모든 사람을 다스리는 최고 장으로 세워요. 다니엘이 자기뿐만 아니라 자신의 세 친구도 왕에게 사용해달라 말하고 이 세 친구도 함께 앞에 나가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됩니다. 포로였어요. 망한 나라에서 끌고 왔던 노예였던 다니엘과 세 친구가 모든 사람들을 다스리고 가르칠 수 있는 높은 위치에 올라간 거예요. 어떻게? 맨 처음에 목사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쥐고 계획하고 이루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과 세 친구는 모든 사람들을 가르치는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된 거죠. 마지막 결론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다니엘과 같은 이 용기가 필요해요. 어떤 용기? 여기서 말하는 용기는 문제를, 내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들을 혼자 어떻게 하지 하고 끙끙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 용기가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에게 필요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어려운 일이 있으면 기도하지 않고 엄마 아빠를 찾아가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도와달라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우리는 이 다니엘을 통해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지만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무릎 꿇는 게 필요하다는 것을 꼭 깨달아야만 해요. 그리고 다니엘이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작은 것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다니엘 일 장을 통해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할 수 있는 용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용기, 하나님이 최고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용기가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다니엘 이 장을 꼭 읽어보고 우리 내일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